갔제? 왔다. 와, 아이고, 아이고야, 아이고, 아, 뭐고? 빠진 줄 알았다. 와, 힘을 갑자기 안 써갖고. 왔다. 안녕하십니까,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기 구룡포 방파제 바로 옆에 위치한 병포리 방파제에 나와봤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고기가 조금씩 그래도 겨울에도 조금씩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이렇게 와봤습니다. 아직 크게 막 손을 때를 타고 막 그런 방파제는 아닙니다. 설 수 있는 자리도 좀 한정적이고 두세 자리밖에 나오지가 않아 가지고 좀 억수로 소형 방파제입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 구독자 동생하고 한명 같이 와봤습니다. 대구에서 그 뭐고 병원 이름 뭐고?
예, 바른미 이비인후과입니다.
바른미 이비인후과 원장 대표 원장 의사입니다. 예. 자, 오늘 화이팅 해가지고 열심히 한 마리 뽑고 좋은 영상 한번 만들어 보자고.
예, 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자, 그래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예.
예. 자, 원위치.
예, 알겠습니다.
자, 오늘 와, 바람이 서풍이 막 가당찮게 붑니다. 예. 그래도 뭐 극복해 가면서 낚시를 좀 하려고 왔죠. 예. 와, 바람이 또 엄청 부네요. 오늘 한 8, 9 정도 예상하는데 이 바람에서도 좀 벵에돔이 좀 활성도를 좀 보여줄지 한번 열심히 낚시해 가지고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채비는 지금 이제 뭐 제로 고리찌에 자, 뭐 쌍바늘 해가지고 이렇게 달았습니다. 예. 채비는 뭐 동일합니다. 자, 미끼 빵가루. 자, 밑밥은 크릴 한 장 잘게 부셔가지고 넣고 빵가루를 4봉 넣었습니다. 예. 지금은 활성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크릴을 좀 섞어주는 게 유리합니다. 그리고 곧잘 홍게비도 좀 좋은 대체 미끼이기 때문에 지금은 네, 홍게비 쓰셔도 좀 무방할 것 같고요. 근데 지금 제가 밑밥을 많이 줘보니까 망상어들이 막 바글바글합니다. 예. 강가의 벵에돔들도 좀 보이고요. 예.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제 벵에돔 애뱅들이 보이면은 그래도 괜찮은 씨알들도 좀 시간이 좀 되면은 좀 나와줄 거라 생각하고, 예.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망상어가 많기 때문에 자, 일단 발 앞에 이제 밑밥을 좀 줘가 애뱅하고 망상어를 좀 붙이고, 예. 그래도 여기는 복어가 없네요. 예, 복어가 없기 때문에 바늘이 막 싹 털릴 걱정은 없습니다. 예. 자, 지금 한 15m, 20m 정도 공략하겠습니다. 예. 뒤에도 뭐 조금 거뭇거뭇한 게 보이긴 하는데 저게 망상어하고 막 섞여 있기 때문에 한번 일단 뭐 한번 뭐 탐색전을 좀 시작해 봐야죠. 뭐라고?
안 피지 잘. 형이 포인트 선정 기가 막혔지? 괜찮다. 새까맣다. 벵에가 여에서 딱 기 올라오니까 새까맣다. 요거는 뭐 조금만 되겠다. 20 한 3 되겠다. 이거 일단 담아 놓자. 자, 이제 씨알만 히트. 오케이. 히트. 자, 좋다 좋다. 오랜만 그래도 간만에 좀 그나마 괜찮은 거 한 마리 올라오네. 자, 병포리 벵에돔. 자, 20 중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예. 킵해 놓겠습니다. 아, 망상어가 뭐고? 벵에긴 한데 짜네. 아이가. 어휴, 괜찮네. 어이구, 뭐고? 괜찮네. 아이고, 짠 줄 알았디. 괜찮네. 자, 병포리 벵에 좋다. 자, 20한 중반 나왔죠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깊이 히트. 아, 또 요거 괜찮다. 오, 괜찮네. 아이고, 왔다. 요거 괜찮습니다. 왔다. 어? 요거 좀 괜찮다. 야, 가만히 있어라. 박지 말고. 그렇지. 자, 요거는 조금 낫다. 자, 아이고, 겨울벵에 드디어 이자 중반이 또 올라와 주네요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밑밥 던지고 캐스팅해도 완전 완벽 동조가 안 이루어져요. 지금 완벽 동조 밑밥이 딱 떨어지고 난 거기에는 벵에돔 있고 나머지 옆에는 다 뭐 고등어 새끼인지 황어 새끼인지 제빵어 새끼인지 이런 게 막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가 아이고 이제 시간 또 3시 반이고 1시간 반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손맛이라도 좀 보고 이제 우리 동생 멀리서 왔는데 고기를 좀 잡아야 돼 갖고, 예, 이제 필살기 한번 써가 좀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가고 써가.
그렇지. 그렇지. 아따, 왔다. 그렇지. 아이고, 뽑자. 그렇지. 아이고, 두 마리네. 아이고, 두 마리다. 야, 따. 잠깐만 있어봐라. 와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으쌰. 둘 다 사이즈 괜찮네. 아따, 두 마리. 야, 둘 다만 2자 중반이죠. 사이즈 좋아. 야, 겨울에 이 쌍거리 좋다, 야. 어? 자, 그거 깔아. 갔제? 왔다. 와. 아이고. 아이고야. 아이고, 아, 뭐고? 빠진 줄 알았다. 와, 힘을 갑자기 안 써갖고. 왔다. 왔다. 어라차차차차차. 자, 한 마리 왔죠. 자, 이쁩니다. 2자 후반. 이쁘지? 자, 후킹 잘 됐습니다. 깔끔하게 입니다. 그렇지. 어? 좋다, 좋다. 야, 박지 말고 그냥 수면에 있는 채로 오나, 그냥. 그래. 자, 갑시다. 우차차차. 긴 꼬리다. 왔다. 긴 꼬리네. 긴 꼬리 돌았구나. 이쁘다. 영롱하다. 영롱합니다. 긴 꼬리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더. 그래. 자, 가라앉지 말고 오나. 물수제비처럼 오나. 들어가면 안 된다, 이거. 들어가면 안 된다. 괜찮다. 들어가면 안 돼. 야! 날감지 걸레가 왔다. 이야! 니도 재수 없다. 전마도 재수 없네. 전마도 재수 없어. 어? 날개 걸려가 왔다. 어. 나도 즐겁다. 아이고. 그냥 뭐 잔시알이네. 즐겁다. 아이, 자진 않네. 어이구, 즐거워. 자, 이것도 긴 꼬리다. 아이고. 야, 요하나, 긴 꼬리가 많이 붙었네. 요건 좀 크다. 20만 5 되겠다. 야, 따. 어? 와, 너무 멀리 쳤다.
자, 왔다. 별로 안 좋다. 겨울벵에 힘만 좋네. 좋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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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이자 후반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자, 아이고. 이래 이제 고기가 좀 빠졌을 수도 있다. 지금 한번 해봐야 돼. 왔다. 아이고, 고패질 하면 안 되겠다. 아, 됐다, 됐다. 아직 붙어 있다. 아이고, 좋다. 뭐고? 자, 으라차차차차차차, 야, 구독자님 깼다. 자, 한 20, 한 8 정도 되겠죠. 예, 깔끔합니다. 28 안 되나? 안 되면 차 아프고. 자, 아유, 뭐 이쁩니다. 예. 메가리가 오신 것 같아요. 아, 벵에다. 와, 괜찮다. 아이고, 처음에만 괜찮네. 아이고, 울렁울렁한다. 자, 오세요. 괜찮네. 사이즈 괜찮네. 자, 아이고, 막 됐어. 이것도 뭐, 야, 두 개 다 먹었네. 욕심꾸러기네. 하나 더 어디 있노? 아, 여기 있네. 왔습니다. 어? 안 돼. 지금 시간 5시 24분입니다. 지금 마이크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언제 또 끊길지 몰라가지고 빨리 인사라도 드리고, 예, 이제 그래도 조금 약간 해 뉘엿뉘엿 넘어갈 때까지 낚시를 또 진행할 거니까 지금은 일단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여기 병포리 방파제, 오늘 어제 날씨도 좋았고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기상 여건이 좀 받쳐줘가지고 고기가 표층에 라이징을 좀 하네요. 근데 요 정도 벵에돔이 한 요 정도 밑밥 들어가면 요 정도가 있고, 그 옆에는 이제 다 이제 전갱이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반유동 했다가 전유동 했다가 계속 하면서 낱마리씩 이렇게 잡다가 이제 3시 반 넘어가지고 4시 다 돼가지고 그래도 이제 동생 이제 고기 좀 썰어 먹는다 해가지고 카고 달아가지고 해장까지 일단 열심히 좀 해가지고 고기는 좀 많이 잡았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장거 다 솎아내고 좀 이따가, 예, 이제 철수할 때 이제 또 영상을 또 남기겠습니다. 자, 여기 오시면은 이제 저기 보면 그냥 좀 한 20m 정도에 이렇게 노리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에뱅들 개체수도 많고, 예, 좀 괜찮은 씨알, 그리 큰 씨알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한 20, 한 5에서 20, 한 6, 7 요런 사이즈들이 좀 오후 늦게는 좀 주종을 이루니까 손맛 보시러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자리가 억수로 좀 협소해요. 3명, 2명, 이래 3명 정도 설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다가 뭐 일찍 오셔가지고 자리 잡아가지고, 예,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마이크. 네. 자, 오늘 여기서 낚시를 계속 진행해 봤고요. 예, 좀 더, 야, 어이구, 왔네. 지금 해장까지 일단 마이크 꺼지더라도 영상은 계속 찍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 자, 오늘 병포 방파제 조황입니다. 한 마리 뭐 23에서 한 29 정도 되는 사이즈들만 이렇게 해가지고 한 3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잠깐만, 잠깐만 잡아도. 예, 잠깐만. 자, 오늘 뭐 괜찮죠? 괜찮죠? 막 좋습니다. 여기 오셔갖고, 자, 한겨울 벵에돔 손맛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